아니 형님, 재훈이 형 알았고 진혁이 알았어.
응? 네. 네.
그럼 이 넷 중에는 어느 게 그래도
넷이요? 아, 저?
그럼 이 넷 중에는 어느 게 그래도 돌멩이 중에
넷이요? 아, 저? 죄송해요. 저 게스트 아닌가요?
게스트야.
아니 저 입장은 압니다만.
가족이야, 가족. 갑자기 여기 제가.
여기 원래 그런 분위기야요.
알겠는데 그래도 해. 자신이 여기서는 해볼 만하다니까 가가.
저도 자신은 있는데.
그럼.
돌멩이 중에 이쁜 돌멩이 좀 이렇게 순위로도 좀 매겨주세요.
아, 이건 진짜.
아니 형, 왜 고민을 해?
오, 와, 여기서.
사실. 아, 형 객관적으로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와, 근데 정말 죄송한데 지고 싶지 않아요.
좋아, 여기 나오면 다 자신감 붙어.
자, 그러면 진짜 이건 냉정하게 제가
예.
냉정하게만 평가해줘요.
객관적인 저의 시선으로, 저의 기준으로 순번을 나눠줄 테니까 마음의 상처 안 받을 자신 있어요?
네. 네. 홍석천의
아, 그러면 빼야죠.
성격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외모 순위를 정해드릴게요.
외모만. 야, 이건 좀 다르다.
짱돌도 형 레벨이 있어. 짱돌도.
자, 오늘의 네 분 중에 1등은
외모만.
김준호.
와.
김준호.
와.
본다고.
이거 이렇게 좋지 근데.
되게 좋긴 한데.
되게 좋아.
잠깐만. 김준호?
촌스러운데 약 눈, 코, 입이 되게 예쁘게 생긴 편이에요.
좀 더. 정확하게
되게 예쁘게 생긴 편이에요.
정확하게
얼굴형도 괜찮고.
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형, 아니 왜? Why?
지금 말씀드렸잖아요.
아니.
자존심 상했다, 상민이 형.
야, 너 일어나. 아니, 일어서서 일어나.
아, 뭘 일어나.
키도 보자고, 키도. 키도 보자고, 키도.
형, 죄송한데 앉으시면 안 돼요.
자, 2등 갑니다. 2등. 이상민. 이상민.
아니, 진짜. 아니, 이 그림을 원하지 않았어요, 솔직히.
팩트에 근거해서 얘기하는 거야.
결혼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아직 꼴찌가 아니잖아. 가가 해볼 만해. 근데 만약에 여기서 그 다음에 임원희를 부르면 가기는 보내줘야 될 것 같아.
아, 근데 이게 방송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화가 나네요.
아니, 화는 누가 나는데 난 화 안 날 것 같아.
매주 화요일 밤 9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